야, 추신수 요즘 왜 그럴까?
어저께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형 외야에서 너무 너무 늦게 잡으려고 그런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아니 빠뜨릴 생각부터 하는 것 같아서.
아니 아니 빠뜨릴 생각이 아니라 안 빠뜨릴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더 부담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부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뛰어! 뛰어!
동주로 벌써 바뀌었어?
수가 넘쳐나니.
빨리 들어가요.
우일아, 장비 여기 있다.
어, 동주야?
너 왼발 계속 그래. 앞으로 가요, 앞으로. 타이밍 다 맞았는데 멀어서 못 맞았다. 됐어, 됐어.
어, 잘 봤어, 잘 봤어.
저 지금? 아, 죄송해요, 못 봤어요. 저 얘기 좀 하는 거. 잘하시는 거. 에이, 저 또 왼발 저거. 아, 일로 와, 너. 야, 왼발이 이렇게 뻗어. 일로 와, 뛰어와.
아이, 번호 치고 왔네.
조금만 짧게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짧게 나가면 멀리 돌려서 나가시면
이제 아빠는 잊었네.
예?
아빠는 잊었어 이제 아들이.
흔들리니까
형네집에 어디 갔냐?
어, 이제 애들이랑 같이 놀
하기가 딱 안 맞는 거예요. 딱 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맨날 보여주면서 힘 연습해요.
또 안 나갔냐 왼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제 봐봐, 나의 너클쇼가 이제 이어질 거야.
그건 맞아도 다 파울이에요. 다리가 빠지면은
빠지지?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공을.
어, 쫄아서 그래.
설레라 진짜. 씨.
두 번째 계속 너무 이렇게 치니까 공 여기 빠져. 어, 나이스 캐치.
나이스.
여기는 흑이 묻어있어 형님?
어?
영선이 자리는 부수구나.
집어 던져.
영선아.
왜냐면 아까 그거 잡, 잡을 때도 집어 던지고 잡았잖아. 안 보이니까.
Nice, nice, nice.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조심. Nice, nice.
나이스 원래! 원래 벌레!
힘을 벗을 수도 있겠다.
아이, 개 싫어.
아까 네가 일 분 경기를 했어? 아니구나. 내, 내가 일 분 경기를 했구나.
아니에요. 네, 준비하셨어요.
어. 아니, 일본이가 놓칠까봐
게임하고 있어.
네.
냅다 뛰는데 공
짤 없나, 진짜로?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짤 없어요?
아, 우리 코치 나이스.
처음에 저렇게 심각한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그만 한마디 하니까 긴장이 돼가지고.
아, 나이스 볼.
나이스 볼이요?
나
나이스 볼. 볼. 스트라이크 아니 볼.
이 형은 문제가 안 되는 저 형이 문제인데.
맞아, 한꺼번에 얘기하다 보니까.
이 형은 멘붕인데 오늘.
어, 조심, 조심.
야, 벤치 클리어 할까마?
안 나오면 벌금이야?
어. 그래서 나와야 돼. <laughs> 너로 나와야 돼. 나가야 돼. 빠따 들고 하면 되잖아.
아 진짜?
플러스 오백이야.
딸리로?
오, 괜찮아, 좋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어떻게 사진 나갈 거예요?
음.
아샤! 아, 아까워.
어, 패스가 됐어.
아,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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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에이!
아웃이야, 아웃이야.
이 루에서 아웃.
일에서
야, 이런 토스가 있다니.
발로 개발 토스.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팔 번. 육, 칠, 팔. 나 사원이니까. 어.
아, 좋아.
재호령도 좋아.
이게 팀이 주먹을 안 돼.
그라운드.
지금 별로 아니야. 나 지금 웃기잖아, 웃기는 거.
따라갔어.
동우 형 일부러 재혁이 형 뒤에 나온 거지. 공 좋아 보이려고.
유튜브를 하려고? 네. 여기 이제 다 여기. 친구들은 이렇게. 잘 본다.
이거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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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어, 놓쳤다, 놓쳤다. <laughs> 민태야, 잘했어.
야, 마이너스 오천. 실책.
호수를 하나 일루수를 하나 힘들구나.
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하지 마.
호수를 하나 일루수를 하나 힘들어.
건드렸어.
힘들어.
정도는 잡아야 돼. 원래 진짜 잡을 수도 있었어. 아니, 가운데만 질르면 제역이야. <laughs> 가운데만 질러면.
진짜로.
너무 세게만 안 돼. 너무 세게만 안 돼. 애매하게 갖다 주면.
맞춰도 돼.
아, 그치.
꼴 보기 싫어.
좌우, 왼쪽, 오른쪽 다 많이 좋아져 있네.
아까비, 아까비야.
아.
잡아 들어가.
그냥 막 이제 게임 하다 보니까
지금 무슨 게임이야? <laughs> 갑자기.
역시 야구는 투수야. 야구는 게임이야. 야구는 비디오 게임이 아니야.
돌아가니까 빨라서 그냥 공이보다 빨라요.
뭐야, 이거 이제 이제부터 길어질 수 있는 거야. 야, 야, 야.
아, 진짜.
아, 나 때리지 말라니까.
아, 왜 그래?
아니야. 아니, 실수 노렸구나.
그건 아니지.
그래서
원아웃이지 뭐. 화이팅, 화이팅.
이루수가 좀만 더 일로 가야 돼요.
발 빠르니까 그냥 톡 건드리고 뛰어. 톡 건드리고 뛰어 그냥 발 빠르니까.
아까 그랬지 못 봤어?
톡 건드리고 뛰면 돼.
건들고만 가면 된다. 야! 뭐야, 저 씨.
왜 안 가? 됐어, 됐어.
야, 뛰는 거 없어. 뛰지 마.
집중을 하네.
날 더우니까.
쉬어, 쉬어, 쉬고 있어.
아, 잘 돌았네.
따라가는데.
나와, 나와, 나와.
우리가 무리하지 마라.
<laughs> 몰라, 몰라.
여기도 누구냐? 펜스야. 펜스를 펜스 보고 나오라고 못 가니.
경수, 네 실력을 보여줘라.
톡 맞추기만 하고 뛰어. 발 빠르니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쳐. 쳐야 되는 거야, 원래. 맞추려고 하면 안 돼, 저. 그렇지.
나이스, 잘 본다.
마치 잡아, 마치 잡아, 그냥. 붙어, 붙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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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